자, 다음 질문은 그 토끼분, 서울에 거주하신 토끼분이 질문을 주셨는데요. 더샵 하남 에디피스의 줍줍 괜찮아요? 1주택 오금동 현대아파트 매수할 때 세금 문제 알고 싶습니다. 요 두 가지를 질문 주신 것 같아요. 더샵 하남 에디피스 줍줍 무슨 청약이죠? 그거 괜찮은지, 그리고 1주택자가 오금동의 현대아파트를 매수할 때 세금 문제 요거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하는데 뭐 답변 주실 분 계신가요?
이 아파트가 미계약 나서 이제 나오는 물량이잖아요. 그래서 사실 이게 몇억 정도 엄청난 대박은 아니고요. 위치를 보면 미사강변도시는 아니고요. 하남 덕풍동 그 구시가지 쪽에 하남 시청역인가요? 아마 그쪽에 위치한 아파트로 보여지는데 이게 한 2, 3년 전에 분양가이기 때문에 분명히 메리트는 있습니다. 한 1억 원 이상 조금 저렴해요. 그래서 우리 몇 달 전에 흑석자이처럼 뭐 한 5억 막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로또는 아니고요. 한 1억 몇천 정도의 가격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. 그래서 그 정도도 괜찮다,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보셔도 되는데 물량이 몇 개 없어요. 그래서 그 지역 거주자한테 나오는 게 있고 전국적으로 할 수 있는 뭐 그게 있는데 하남시 거주자면 지역 거주 물량으로 하셔야 될 것 같고 경쟁률은 최소한 몇백 대 1 나오겠죠. 기본 저렴하니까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김칫국 마시는 거 아닌가. 몇백 대 1 사실 되겠습니까? 그래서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주택수 오금동 현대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인가요? 이게 가지고 있는데 미분양 미계약을 사면 어떻게 된다. 그 얘기죠. 네, 그 얘기죠. 아니면 이 미계약 당첨되고 오금동 현대도 사고 싶다는 얘기인가요? 어떻게 됐든지 간에 2021년부터 이제 주택수 들어가잖아요. 분양권도 주택수가 들어가는데 미계약도 아마 저는 주택수 들어가는 걸 알고 있거든요. 주택수 들어가고 미분양 있잖아요. 미계약하고 미분양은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미분양은 주택수 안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이거는 미분양이 아니고 미계약 물량이기 때문에 주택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금동 현대가 있는데 이거 구입하면 아마 2주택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세무사님한테 한 번 더 상담을 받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당첨되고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당첨 안 될 것 같습니다. 몇백 대 1 되겠습니까? 학교 다닐 때 전교 1등 못했잖아요. 전교 1등보다도 확률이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연습 삼아 로또 하나 산다 생각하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대 수익은 한 1억에서 1억 5천 정도입니다.
뭐 이거에 대해서 답변 주실 분 없으신가요? 요즘 이거 주택수 늘리는 거에 대해서 고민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, 뭐 이런 주택수를 늘리지 않으면서 투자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지 않나, 그거에 대해서 고민들 많이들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네. 네.
조금만 더 첨언을 드리면은 이게 그 두 채를 매수하시려고 하는 게 단순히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은 뭐 그렇게 좋은 투자처다 이렇게 보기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주택수를 늘리시기보다는 지금 주택을 보유를 이미 하고 계시니까라고 하면은 분양권 쪽을 한번 보셔서 이제 그 분양 그 하기 전에 뭐 전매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상가 쪽이라도 아까 말씀드린 재건축 상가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 좀 매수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예, 투자 수익 면에서는. 근데 물론 이제 실거주 목적이시다라고 하면 좀 얘기는 달라지겠죠. 예, 예. 예. 그래서 이게 그 실제로 들어가는 투자금이나 뭐 이런 것들 고려하셨을 때 아까 기대 수익이 한 1억에서 1억 5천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투자 수익률 면에서도 좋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다른 곳들도 한번 선택지를 좀 넓혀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